안녕하세요. 오늘은 올림픽파크 포레온 둔촌주공 이월 오늘 실거래 신고 내역 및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이러한 자료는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이월 십삼일자로 자료 추출했습니다. 이월 실거래 내역을 보면 오늘 구호 타입이 실거래 신고가 나왔습니다. 실거래 신고 내역을 한번 살펴보면 이십삼 년도 유월 달에 육 층이 십팔억 칠천칠백에 신고되면서 최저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습니다. 이십사 년도 팔월 달에 이십오 층이 이십칠억 오백에 신고되면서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이 됐는데 오늘 이월 삼일자로 십칠 층이 이십오억 칠천삼백에 실거래 신고가 됐습니다. 매물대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호 타입 낮은 순으로 정리해보면 백십 동에 구호 타입 고층 남서향이 매매 이십사억 칠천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백이십삼 동의 중층 남향도 매매 이십사억 칠천팔백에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물대역 상단 보겠습니다. 높은 쪽으로 정리해보면 사백이십팔 동의 고층 남향이 매매 이십팔억 오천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백이십육 동의 고층 남동향도 매매 이십팔억 오천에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고타입 매물대역을 보면 하단이 이십사억 칠천부터 상단 이십팔억 오천에 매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단지를 보면 위치는 서울 강동구 둔촌동이며 총 팔십오 개 동 만 이천삼십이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고 삼십오 층까지 되어 있으며 이십사 년도 십일월 달에 입주한 아파트로서 세대당 주차대수는 일 점 사팔 대가 되겠습니다. 팔십사 타입 평균 매매가격 추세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연도별로 한번 살펴보면 이십삼 년도에는 월평균 오 점 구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십칠억 팔천대를 보였는데 이십사 년도에는 월평균 칠 점 삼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십일억 구천대로 전년 대비 이십이 점 팔 퍼센트가 상승을 했습니다. 최고가 이십칠억이 나왔던 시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는 현재까지 일곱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십삼억 육천대로 전년 대비 칠 점 육 퍼센트가 상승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월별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사 년도 일월 달에 십구억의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삼월 달에는 여덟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십구억 구천대까지 상승했으며 사월 달과 오월 달엔 이십억 오천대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월 달에는 이십사 년도 들어서 가장 거래 건수 많은 열일곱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십이억 삼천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칠월 달에는 이십이억 천만 원대로 전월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하락했는데 팔월 달에 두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이십사억 천만 원대로 평균 매매 금액이 가장 높아지는 시기가 되겠습니다. 일월 달을 저점으로 해서 팔월 달까지 급격하게 이런 상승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일월 달 대비 팔월 달을 보면 평균 오억 천만 원 정도가 상승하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는데 구월 달에 이십삼억 이천대, 시월 달에는 이십삼억대 두 달 연속해서 조정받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달 입주할 시점에 대해서는 이십삼억 천만 원대로 상승했고 십이월 달에는 열다섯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이십삼억 팔천칠백대까지 다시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십이월 달에 이십칠억의 최고가가 나왔습니다. 이십오 년도 일월 달 현재까지 일곱 건 거래 이루어지면서 평균 이십삼억 육천대로 전월 대비 일 점 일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타입별 매매 내역을 살펴보면 노란색 칠한 부분들이 타입 중에 최고가 실거래 신고 금액인데 이십사 년도에 최고가들이 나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에도 네 개 타입이 나왔는데 두 개 타입에서 최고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저가는 이십삼 년도에 주로 최저가가 나왔습니다. 연도별 매매 건수를 살펴보면 이십삼 년도에 구십오 건, 이십사 년도 백사십칠 건이 거래됐으며 이십오 년도 일월 달에 열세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월별로 한번 살펴보면 이십삼 년도 유월 달에 스물두 건이 거래되면서 이십삼 년도에 가장 많은 거래 건수를 보였는데 그 이후에 거래 건수가 감소하면서 이십삼 년도 구월 달에 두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이 그 이후에 보면 지속적으로 거래 건수가 증가하면서 이십사 년도 유월 달에 스물두 건이 거래되면서, 어, 이십사 년도 최다 거래 건수를 보였습니다. 그 후에 다시 거래 건수가 감소를 했는데 시월 달 열다섯 건, 십일월 달 열세 건, 십이월 달에 스물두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입주 십일월 달 앞두고 다시 거래 건수가 증가를 했는데 이십오 년도 일월 달에 열세 건이 거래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십오 년도 이월 달 오늘 한 건이 나왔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 티비였습니다.